제17장. 그리고 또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정착하며 살았다. 아브라함은 혈족인 나홀의 아내 밀가에게서 자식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다. 그들의 이름은 아래와 같다. 첫째 아들 우스, 그 밑에는 부즈와 크무엘이 있었는데 크무엘은 아람의 아버지이다. 또 케셋, 하조, 빌다, 아들랍, 브두엘이 있었는데 브두엘에게서 리브가가 태어났다. 이렇게 밀가가 아브라함의 혈족 나홀에게 낳아준 아들은 모두 8이다. 나홀에게는 르우마라는 소실이 있었는데 그에게서 테바, 가함, 다하스, 마아가가 태어났다. 제18장. 사라는 그의 삶이 127년이었다. 기랴사르바라고도 하는 헤브론 땅에서 그의 연수가 다하였으므로 아브라함은 크게 상심하였다. 아브라함은 헷사람들에게 간청하였다. 나는 당신들과 함께 사는 방랑자이오. 당신들의 소유인 그 땅 일부를 나에게 주어 내 아내 사라의 육체를 묻게 해주오. 이 말을 들은 헷사람들은 아브라함의 간청을 받아들이며 말하였다. 아브라함이여, 들으시오. 당신이 믿는 주가 당신과 함께할 것이고 당신에게 복을 줄 것이니 그 주 또한 우리와 함께할 것이오. 그러니 우리 땅 가운데서 가장 좋은 곳을 골라 당신의 아내의 육체를 묻으시오. 당신이 땅을 쓰겠다고 하는데 거절할 사람이 어디에 있겠소? 이 헷사람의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다시 말하였다. 내 아내 사라를 묻을 수 있게 도와주어서 감사하오. 그러나 한 번 더 말하겠소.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여, 당신의 땅 막베라 동굴을 나에게 주오. 값은 입에 올리는 대로 다 드릴 테니 당신들은 나의 이 말을 거절하지 마오. 에브론은 헷사람들과 함께 있었다. 헷사람 에브론은 헷사람들이 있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아브라함이여, 내 말을 들으오. 나는 당신에게 값을 받지 않고 그냥 주겠소. 그 이유는 당신에게 복을 주는 그 주가 우리에게도 똑같이 복을 주기 때문이오. 그러니 내가 한 이 말을 거절하지 말고 우리가 주는 땅에 당신의 아내 사라를 묻으시오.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헷사람들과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절하고 헷사람들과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다시 말하였다. 당신들이 말한 것처럼 내가 믿고 따르는 전능한 주가 나에게 은총을 주는 것과 당신들에게 은총을 주는 것을 안다면 내가 주는 값을 받는 것이 마땅하오.
이 말을 들은 에브론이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당신이 믿는 주가 당신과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을 알고 있소. 그러나 아무리 얘기를 해도 우리에게 굳이 땅값을 내고자 한다면 그 땅값은 은 400세겔이 되오. 그런데 이것이 당신과 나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겠소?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끝까지 값을 낸다고 하지 말고 당신의 아내 사라를 우리가 주고자 하는 땅에 묻길 바라오. 아브라함은 에브론의 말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다른 헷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그 땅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달라고 말하였다. 그리하여 헷사람들이 알려준 그 땅 방향으로 마므레 동쪽 막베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과 그곳에 딸린 동굴과 사방 언저리에 있는 모든 나무와 함께 아브라함의 땅이 되었다. 이 모든 상황은 헷사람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진행되었다. 그러고 나서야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라를 막베라에 있는 그 땅 동굴에 묻었다. 그 땅은 가나안 땅으로 마므레라고도 하는 헤브론 동쪽에 있었다. 그 땅과 그곳에 딸린 동굴은 헷사람으로부터 아브라함에게로 넘어와 그의 땅이 되었다. 제 9장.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아 몹시 늙었다. 전능한 주는 항상 그의 삶을 주관하고 그에게 은총을 주며 함께하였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가장 아끼는 종을 불러 자기가 믿고 따르는 전능한 주에게 언약하게 하였다. 너는 내 허벅지 안쪽에 손을 넣어라. 모든 만물을 창조하고 은총을 준 나의 전능한 주에게 언약하여라. 내 아들의 신부인 내 며느리감은 너와 내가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의 딸 가운데서 찾지 말고 내 고향, 내 혈족들에게 가서 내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찾아오겠다고 하여라. 아브라함의 말을 들은 종이 물었다. 당신의 아들 이삭의 신부가 될 사람이 나를 따라서 이곳에 오려고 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아들을 그가 태어난 곳으로 데려가도 돼요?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이 종에게 대답하였다. 내 아들을 그곳으로 데려가는 것은 전능한 주가 보는 앞에서 합당치 않다. 내 고향에서 혈족들과 함께 살고 있는 나를 그들 가운데서 이끌어내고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을 나의 후예들에게 주고 은총도 함께 주겠다고 언약한 모든 만물을 창조한 전능한 주가 내가 네게 말한 그곳에서 내 아들의 신부감을 데려오도록 얘 앞길을 인도할 것이다. 내 아들의 신부감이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않는다면 내가 나와 전능한 주 앞에서 한 언약이 이행되지 않을 것이다. 다만 내 아들을 그가 태어난 곳으로 데려가면 안 된다. 이 말을 들은 종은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안쪽에 손을 넣고 전능한 주가 보는 앞에서 그의 주인의 말을 이행하겠다고 언약하였다. 그 종은 자기 주인 아브라함이 보내는 온갖 귀한 선물과 은과 금을 낙타 10마리에 싣고 길을 떠나 아람 지역 나하라임에 이르러 나홀이 살고 있는 성을 찾아갔다. 종은 성 밖에 있는 샘터에 낙타를 풀어 쉬게 하고 있었고 마침 그 저녁에 여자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는 무렵이었다. 종은 전능한 주에게 이렇게 간구하였다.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전능한 주여, 항상 나의 주인과 함께하고 내 주인의 모든 삶을 주관하는 전능한 주여, 오늘 나의 일이 당신의 뜻대로 이행될 수 있게 해주고 전능한 주의 종인 아브라함과 나에게 당신의 뜻과 생각을 보여주소. 아브라함의 종인 나는 지금 이곳 샘터에 있소. 저 성에 사는 여자들이 물을 기르러 나오면 나는 여자들에게 항아리를 내려 물을 마시게 해달라고 부탁하겠소. 그 여자들 가운데서 나에게 물을 마시게 할 뿐 아니라 나의 낙타에게도 물을 마시게 해주겠다고 나서는 여자가 있다면 그 여자가 바로 전능한 주의 은총을 받고 기쁨이 되는 아브라함의 아들의 신부로 정해준 당신의 뜻인 줄로 받아들이겠소. 이로써 전능한 주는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항상 신실하고 선하다는 것을 내가 믿겠소. 이 간구가 끝나기도 전에 리브가가 어깨에 항아리를 메고 나왔다. 리브가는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딸이었다. 그런데 밀가는 나홀의 아내이므로 아브라함에게는 혈족이었다. 리브가는 아직 남자를 모르는 처녀였다. 그가 샘터에 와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고 올라오는데 아브라함의 종이 기쁘게 뛰어나가 리브가를 반기며 항아리에 있는 물을 마시게 좀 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였다. 리브가는 말하였다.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물을 마시오 라고 하며 아브라함의 종에게 물을 마시게 해 주었다. 이렇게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종에게 물을 마시게 하고 나서 낙타들도 물을 실컷 마시도록 길어주겠다고 하였다. 그리고 항아리에 남아있는 물을 얼른 구유에 붓고는 물을 기르러 샘터로 달려가 낙타들이 모두 마시도록 물을 길어주었다. 그 사이 아브라함의 종은 자기가 띠고 온 임무를 전능한 주가 그의 뜻대로 행하는지 알아보려고 리브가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다. 낙타들이 물을 다 마시고 나서 그 종은 반 세겔 정도 나가는 금 코걸이와 금귀걸이와 금팔찌 두 개를 리브가에게 걸어주고 10세겔 나가는 금목걸이를 리브가에게 끼워 주었다. 리브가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누구의 딸이오? 당신의 아버지 집에 하룻밤 쉬어갈 방이 있소? 아브라함의 종의 말을 들은 리브가는 대답하였다. 나는 브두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의 딸이오. 나의 할아버지는 나홀이고 할머니는 밀가라고 하오. 또 이어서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 집에는 양식이 넉넉하여 마음 편하게 쉬어갈 방도 있소. 라고 하자 이 리브가의 말을 들은 아브라함의 종은 전능한 주에게 경배하였다. 내 아브라함의 주인인 전능한 주여, 당신의 이름을 홀로 높이고 찬양하오. 전능한 주여, 당신은 나의 주인 아브라함을 항상 잊지 않고 항상 신실하오. 전능한 주여, 당신이 나를 내 주인의 친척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었소. 이 모든 상황을 알게 된 리브가는 자기 길로 뛰어가 어머니, 집 모든 가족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리브가에게는 라반이라는 오라버니가 있었다. 라반이 아브라함의 종을 맞으러 뛰어나갔다. 라반은 금 코걸이와 금귀걸이와 금팔찌와 금목걸이를 하고 있는 리브가를 보며 기이하게 생각하여 달려 나온 것이었다. 나와서 보니 아브라함의 종은 아직도 낙타와 함께 샘터에 있었다. 라반이 그에게 말하였다. 나의 딸에게 친절을 베푼 자여, 나의 집으로 들어가서 쉬시오. 내게는 양식도 많소. 그러니 나의 친절을 거절하지 마오. 낙타도 함께 데리고 오시오. 라반은 그를 자기의 집으로 들인 다음 낙타 등에 실려있는 짐과 안장을 풀어내리고 낙타에게 먹을 것을 주며 그와 그의 일행에게 발 씻을 물을 떠다 주었다. 그리고 잔치를 베풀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종은 잔치하러 온 것이 아니라 임무를 맡아온 것을 밝히 알렸고 이 일을 말하기 전에는 잔치에 함께 참석할 수 없다고 하였다. 그러자 이 말을 들은 라반은 하고자 하는 말이 무엇인지 말하라고 하였다. 아브라함의 종은 말하였다. 나의 주인은 아브라함이요. 나의 주인 아브라함은 전능한 주로부터 항상 은총을 받고 옳은 길로 인도받아서 매우 부유한 자가 되었소. 그는 전능한 주로부터 양떼와 소떼, 은과 금과 남종과 여종, 낙타와 나귀를 풍족히 공급받았소. 그의 아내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주었는데 아브라함은 그의 모든 재산을 그 아들에게 주었소.
나의 주인 아브라함은 전능한 주가 보는 앞에서 자신에게 언약하라고 하며 나에게 당부하기를 내가 살고 있는 이곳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 가운데서 며느릿감을 찾아오면 안 된다. 너는 네 아버지의 가문, 네 혈족을 찾아가 내 아들의 신부감을 찾아와라 라고 하였소. 이 말을 들은 내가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만일 당신의 아들의 신부감이 나를 따라오려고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하오? 라고 물었더니 나의 주인 아브라함은 나에게 이렇게 말하였소. 내가 믿고 따르고 섬기는 전능한 주를 통해 내가 가서 하려는 일이 뜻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는 나의 아버지 가문, 내 혈족 가운데서 내 아들의 신부감을 반드시 찾아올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너는 내 혈족들에게로 가기만 하면 내 책임을 다하는 것이다. 내 혈족들이 나의 아들의 신부감을 주지 않을지라도 너에게 책임은 없다. 그래서 나는 나의 주인 아브라함이 믿고 따르고 섬기는 전능한 주에게 간구하였소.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전능한 주여, 내가 띠고 온 임무를 당신의 뜻대로 나에게 이루어 주려거든 이렇게 해주소서. 내가 지금 샘터에 있는데 샘터의 여자가 물을 기르러 나오면 항아리에서 물을 마시게 해달라고 내가 직접 청하겠소. 만일 나뿐만 아니라 낙타에게도 마실 물을 길어주겠다고 나서는 여자가 있다면 그 여자가 바로 전능한 주가 내 주인의 아들의 신부감으로 정해준 여자인 줄 알겠소. 라며 간청한 것이요. 내가 이렇게 전능한 주에게 간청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나와 물을 기르러 샘터로 오는 것을 보았소. 그리하여 나는 리브가에게 물 좀 달라고 청하였소. 그랬더니 리브가는 어깨에서 항아리를 내려놓아 나에게 마실 물을 주었고 그뿐만 아니라 낙타들이 마실 물도 주었소. 나는 그 물을 마셨고 또 리브가는 직접 낙타들에게도 마실 물을 주어 마시게 하였소. 그래서 나는 리브가에게 누구의 딸이냐고 물었더니 브두엘의 딸이고 나홀과 밀가의 손녀라고 말하였소. 그리하여 나는 그에게 금코걸이와 금귀걸이와 금팔찌와 금목걸이를 주고 나서 전능한 주에게 엎드려 경배하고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전능한 주를 홀로 높였소. 전능한 주는 자기 뜻대로 나의 간구를 들어주었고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조카딸을 내 주인의 아들의 신부감으로 찾아내게 하였소. 그러니 이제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려거든 그의 호의를 거절하지 마시오. 거절한다면 거절에 대한 응답도 해주오. 그래야 나도 내 갈 길을 갈 수 있소. 아브라함의 종의 말을 들은 라반과 브두엘은 이 일은 당신 주인의 전능한 주가 하는 일인데 우리가 어찌 우리의 의견을 내놓겠는가? 라며 그의 말을 승낙하였다. 리브가가 여기에 있으니 당신이 데리고 가라. 전능한 주가 당신의 생각과 뜻대로 오늘 이 일을 행하였으니 당신 주인의 아들의 신부로 삼아라. 이 말을 들은 아브라함의 종은 땅에 엎드려 전능한 주에게 경배하고 리브가에게 금과 은과 모든 예물과 옷을 건네고 그의 오라버니와 부모에게도 주었다. 또 그들은 마음 편히 잔치에 임하였고 또 마음 편히 하룻밤 쉬었다. 다음 날 아침 모두 일어났을 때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에게 다시 돌아가야 하오 라고 말하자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어머니가 끝까지 붙잡고 나섰다. 하룻밤뿐만 아니라 좀 더 머물렀다가 데려가라. 열흘만이라도 두었다가 데려가라. 그러나 아브라함의 종은 붙잡지 말라고 하며 말하기를 내가 여기에 온 이유는 나의 주인이 하고자 하는 일과 그 뜻을 행하는 전능한 주의 일을 맡아 온 것이기에 이곳에 계속 오래 있을 수 없고 나의 주인 아브라함에게 돌아가야 하니 떠나게 해주시오 라고 하였으나 그들은 듣지 않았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종에게 말하였다. 그렇다면 리브가를 직접 불러서 물어보고 결정하는 게 어떻겠소? 그들은 리브가를 불러서 이 아브라함의 종과 같이 갈 마음이 있는가 라고 물어보았다. 그러자 리브가가 대답하였다. 나는 가겠소. 그들은 리브가와 그의 유모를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일행들과 함께 보냈다. 그리고 리브가에게 복을 빌어주었다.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종과 그의 일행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떠났다. 아브라함의 종은 리브가를 데리고 자기의 길로 갔다. 이삭은 샘이 있는 광야에서 살고 있었다. 그곳은 네게브 땅이었다. 저녁 때가 되어 이삭은 바람을 쐬러 들에 나갔는데 두 눈을 들어보니 낙타 떼가 가까이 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리브가도 고개를 들어 이삭을 보고 낙타에서 내렸다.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종에게 물었다. 지금 내 두 눈에 보이는 이 사람은 누구인가? 아브라함의 종이 대답하였다. 나의 주인이요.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종의 말을 듣고 베일을 꺼내 자기 얼굴을 가렸다. 아브라함의 종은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삭에게 얘기하였다. 이삭은 리브가를 장막으로 맞아들여 아내로 삼았다. 그는 아내를 사랑하며 자기의 어머니를 잃은 슬픔을 달랬다.